게이밍 이어폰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드디어 여러분들이 무선으로 게임할 시대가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엘지입니다. 제가 리뷰는 자주 합니다. 그런데 가끔은 가격이 낮은 제품이 생각보다 괜찮을 때가 있어요. 타이탄 GE3 무선 이어폰이 딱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현재 가격은 삼만 원도 하지 않아요. 블루투스는 음악용으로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지만 게임에서는 조금 다르거든요. 특히 에프피에스 같은 게임은 소리 타이밍이 상당히 중요하고 조금만 어긋나도 판단이 늦을 수 있으니까요. delay가 있으면은 일반 유저들도 금방 알아챕니다. 하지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무선을 사용을 합니다. 보통 고급 장비에서 쓰는 방식이죠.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굳이 책상 앞에 앉지 않아도 자유자재로 게임 사운드를 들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무선이라고 봤을 때는 이 편리성, 이 편리함 때문에 상당한 메리트를 가지고 있다. 그런데 말이죠. 이 제품 외형만 보면은 게임용 earbud라는 느낌은 전혀 들지 않습니다. 알지비도 없고 과장된 디자인이 아니에요. 무광 마감에 동그란 쉐입, 아주 깔끔하죠. 저도 오늘 헬스장에서 착용을 했는데 아무도 신경 안 쓰더라고요. 자, 한번 보세요. 이게 게이밍 이어폰처럼 보이시나요? 뭔가 애니메이션 같은 느낌이 나지 않나요? 조그맣고 매끈하고 거북이 알 이렇게 생겼거든요. 그래서 뭔가 픽사 애니메이션, 디즈니 이런 애니메이션에 나올 만한 솔직히 되게 귀엽습니다. 그리고 케이스도 이렇게 딱 닫히는 느낌이 매우 좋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일 눈에 띄는 거는 이거예요. earbud를 보시면요, 사운드를 출구하는 구멍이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가 흔히 아는 정 가운데서 나오는 게 있고, 하나는 또 측면에서 소리를 출력을 합니다. 여러분들 귀에 착용을 했을 때 두 방향에서 소리가 들어오는 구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끼고 게임을 할 때는 입체감이 조금 더 생기긴 합니다. 하지만 음악을 들으실 때는 약간 조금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어요. 특히 어떤 곡을 들을 때는 어, 울림이 있는 방 또는 작은 공연장 같은 느낌, 요런 거를 조금 느끼실 수가 있거든요. 하지만 게임에서는 저는 오히려 그게 더 장점으로 받아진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 소리가 어디서 오는지, 얼마나 멀리 있는지, 방향 같은 것들도 더 잘 잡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판단하기 쉽다고 저는 판단이 되고요. 물론 고급적인 스튜디오 장비와 비교할 수는 없지만 이 정도 가격이면 꽤 괜찮은 겁니다. 다만 제가 개인적으로 바로 느꼈던 건 이것이 하나 있어요. 차음이 거의 안 된다는 거예요. 주변 환경 소리가 은근 들리거든요. 그래서 시끄러운 환경에서 조금 아쉬움이 있을 수 있다. 그리고 noise canceling 기능이 없다 보니까 이 수동 차단도 좀 느슨한 편이긴 해요. 하지만 조용한 공간이라면은 뭐 사운드가 선명하게 잘 들리긴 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는 어, 이 부분만 조금 더 개선했으면 어땠을까 라는 생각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그렇지만 가격을 생각하면 이 부분이 이해되는 부분이죠. 아무튼 제가 개인적으로 느꼈던 부분은 여기까지고, 배터리와 빌드 퀄리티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케이스는 상당히 작고 유에스비-C로 충전이 가능합니다. 안에 이어폰 같은 경우는 자석으로 딱 고정이 되면서 동시에 충전이 가능하고요. 배터리 같은 경우는 한 번 충전으로 한 대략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케이스 포함해서 총 토탈 스물 시간 정도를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이게 따지고 보면은 아주 긴 시간은 아니지만 이 가격대에서는 충분하다. 특히 무엇보다 이 착용감이 가볍고 편하다는 점, 귀가 눌리는 느낌이 없고 장시간을 착용을 해도 이 피로감이 거의 없어요. 아, 그리고 이 동글 유에스비-C를 줍니다. 이 제품을 구매를 하시면은 이놈이 여러분들 생각하시는 거와 좀 다를 겁니다. 이 블루투스 사용을 하냐 또는 이거를 연결 사용하냐, 이 스피드 차이가 어마어마합니다. 이 반응 속도 면으로는 여러분들이 상당히 만족하실 겁니다. 그래서 장점 중에 하나가 연결 끊김이 없을 것이고, 그리고 재연결 문제도 없을 거예요. 다른 무선 이어폰 같은 경우는 매우 킬 때마다 여러분들이 블루투스 페어링을 하셔야 되고 메뉴 안에 들어가서 연결해야 되잖아요. 이제 그럴 필요 없습니다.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은 전용 앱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큐 설정도 따로 여러분들이 하실 수 없다라는 점, 아, 그냥 있는 그대로 들리는 구조예요. 이게 단점으로도 들릴 수 있지만 이게 솔직히 말씀드려서 단순한 게 좋을 때도 있어요. 쓸데없는 앱, 여러분들이 사용하지도 않는 앱, 그리고 뭐 강제 업데이트, 복잡한 설정, 그런 게 없다라는 거를 봤을 때는 요것만의 메리트가 있을 수도 있다. 자, 이제 소리 성향을 조금 더 얘기를 해볼, 해볼 텐데요. 이 오디오 같은 음질 같으면은 이 매니아용은 아닙니다. 이게 저음이 있긴 한데 베이스가 깊진 않아요. 고음도 보자면은 이 고음이 깨끗하긴 하지만, 어, 살짝 얇다, 음, 얇게 느껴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미드톤, 중음역 같은 경우는 이 가격치고는 꽤 선명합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자면은 이 V자 형태의 사운드인데요. 어, 역동적인 컨텐츠에 좀 더 잘 어울리는, 어, 그런 템플릿이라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상을 받을 만한 그런 소리는 아니지만, 어, 게임에서는 충분한 정보가 전달이 된다라는 점, 특히 또 중요한 소리 구분이 또 잘 되고 방향성 같은 경우에도 요것만의 메리트가 존재를 하고, 그리고 혼잡한 사운드에서 음이 뭉개지지가 않는다라는 점. 그러니까 우리가 이 시점에서 따져봐야 돼요. 이게 저가형 이어폰입니다. 그래서 솔직히 지금까지 써본 저가형 이어폰 중에서는 이만한 게 없긴 해요. 그래서 이게 핵심 포인트지 않을까. 이 타이탄 지쓰리는 아, 완벽함을 목표로 한 제품은 아닙니다. 그냥 안정적인 연결, 빠른 응답, 그리고 괜찮은 소리, 이게 전부입니다. 그럼 이걸 십만 원짜리 게이밍 헤드셋보다 추천을 하냐고요? 아니요, 그건 아니죠. 비교 대상이 달라요. 진짜 질문은 이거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요. 삼만 원으로 뭐까지 가능할까? 그 기준에서는 이 제품 꽤 경쟁력이 있습니다. 만약에 예산이 빠듯하거나 서브 이어폰을 찾고 계신다면은 이거는 기대 이상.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는 후속 제품도 기대가 됩니다. 이게 단발성 제품이 아니라 이 타이탄 시리즈의 시작이라면은 어, 사용자 피드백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차음 부분이나 음질 튜닝은 조금 더 개선이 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이 되고, 가격만 그대로 유지가 된다면은 정말, 어, 괜찮은 제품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이 실용성과 가격의 교차점을 한번 볼 텐데, 이 타이탄 지쓰리는 게이머의 감성이 없을진 몰라도 그 외의 상황에서는 정말 잘 어울린다라는 겁니다. 디자인도 과하지가 않고 부족하지도 않고 딱 필요한 만큼만 담겨 있다. 그 딱 그만큼이 전부이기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제품 대해서 아, 고민을 하고 있다면은 충분히 해봐도 괜찮은 제품입니다. 이 가격이면 잃을 건 별로 없고 얻을 건 꽤 있을지도 모르니까요. 아, 그리고 하나 더 제가 말씀 못 드린 게 있는데, 아까 그 동글 대해서 말씀드렸잖아요. 이 동글 자체도 안에 자석으로 딱 보관이 됩니다. 이동을 하거나 밖에 나가실 때, 아, 이거 하나로 연결 걱정은 하실 필요가 없다. 아, 이번 제닉스에서 구독자 이벤트를 또 뿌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제닉스의 지쓰리 이어폰 블랙 모델 두 개가 있고 화이트 두 개를 주셨는데요. 아, 화이트 하나는, 어, 이거는 제가 쓰겠습니다. 아, 나머지 세 개를 여러분들께 드릴 텐데, 아, 이번 구독자 이벤트 같은 경우는, 어, 멤버십 두 명에서 뽑도록 하고 구독자분들 중에 한 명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독자 이벤트를 당첨될 확률이 높아지고 싶다 하시면은 멤버십 들어오시면 되고요. 여태까지 제가 뿌린 값어치만 해도 몇백만 원이 넘거든요. 예, 그래서 멤버십 조인을 하셔서, 어, 영상에 좋아요와 댓글 달아주시면 됩니다. 댓글만 남기는 분들이 계신데 하나 더 하셔야 돼요. 밑에 영상 밑에 내려가서 구독자 참가 신청서를 작성을 하셔야지 완료가 되신 겁니다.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